복된 화요일 아침입니다. 신성훈 목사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학개 2장 말씀입니다. 1절부터 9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그해 일곱째 달 그달 21일에 학개 예언자가 주님의 말씀을 받아서 전하였다. 너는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 유다 총독과 여호사닥의 아들 여호수아 대제사장과 남아있는 백성에게 전하여라. 너희 남은 사람들 가운데 그 옛날 찬란하던 그 성전을 본 사람이 있느냐? 이제 이 성전이 너에게 어떻게 보이느냐? 이것이 너희 눈에는 하찮게 보일 것이다. 그러나 스룹바벨아, 이제 힘을 내어라. 나 주의 말이다. 여호사닥의 아들 여호수아 대제사장아, 힘을 내어라. 이 땅의 모든 백성아, 힘을 내어라. 나 주의 말이다. 내가 너희와 함께 있으니 너희는 일을 계속하여라. 나 만군의 주의 말이다. 너희가 이집트에서 나올 때에 내가 너희와 맺은 바로 그 언약이 아직도 변함이 없고 나의 영이 너희 가운데 머물러 있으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아라. 나 만군의 주가 말한다. 머지않아서 내가 다시 하늘과 땅, 바다와 뭍을 뒤흔들어 놓겠다. 또 내가 모든 민족을 뒤흔들어 놓겠다. 그때에 모든 민족의 보화가 이리로 올 것이다. 내가 이 성전을 보물로 가득 채우겠다. 나 만군의 주가 말한다. 은도 나의 것이요 금도 나의 것이다. 나 만군의 주의 말이다. 그 옛날 찬란한 그 성전보다는 지금 짓는 이 성전이 더욱 찬란하게 될 것이다. 나 만군의 주가 말한다. 내가 바로 이곳에 평화가 깃들게 하겠다. 나 만군의 주의 말이다. 아멘. 네, 오늘 우리가 교단 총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날 일곱 번째 날입니다. 함께 공동기도문 읽겠습니다. 주 예수님, 당신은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앞으로의 모든 교단 총회 일정 가운데 평화와 용서를 전하는 따뜻한 말만이 오가길 기도합니다. 우리는 글로벌 감리교회가 주님의 은혜와 사랑의 통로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새로운 한 주 어떻게 시작하셨나요? 이제는 아침 저녁으로는 쌀쌀한 기운이 느껴질 정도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늦여름이지만, 늦여름이 아직 아니죠. 8월의 한가운데를 지나가고 있지만 늦여름의 기운이 그리고 이제 초가을의 기운이 조금씩 느껴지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일교차가 큰데 감기 조심하는 모든 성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보고 있는 말씀은 학개 말씀입니다. 학개 선지자의 말뜻은 말 그대로 축제, 잔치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죠. 성전을 다시 짓는 일을 응원하는 것, 성전을 다시 짓도록 밀어주는 것, 격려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학개 선지자의 말씀의 능력이었습니다.
제2성전 시대 예루살렘으로 유다 백성들이 돌아오게 됩니다. 바벨론 포로기를 거쳐서 그 긴 세월을 지나 다시 한번 예루살렘에 돌아온 그들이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은 성전을 짓는 일이었습니다. 성전을 짓는 것, 그것은 비단 건물을 짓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예배를 회복하는 것, 그것이 모든 백성에게 가장 중요한 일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문제가 있습니다. 그 화려했던 솔로몬 성전에 비하면 지금 유다 백성들에게 주어져 있는 것은 그리 녹록지 않았습니다. 그들에게 능력이 많이 있는 것도 아니었고 그들에게 재물이 풍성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이제 포로 시절을 막 벗어난 그들의 손에는 거의 아무것도 쥐어지지 않아 있다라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학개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은 백성들을 위로하십니다. 그리고 그 백성들을 다시 한번 일으켜 세우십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4절에 보면 후반부에 그렇게 기록되고 있습니다. 이 땅의 모든 백성아 힘을 내어라. 나 주의 말이다. 내가 너희와 함께 있으니 너희는 이를 계속하여라. 나 만군의 주의 말이다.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크리스천으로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 삶을 예배로 세워간다라고 하는 것이 녹록지 않습니다. 우리의 능력이 참 부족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동행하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시고 우리에게 능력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4장 우리가 다시 한번 보았지만 오늘 말씀에 보면 4절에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게 마음에 걸리기도 해요. 너희는 이를 계속하여라. 너희는 이를 계속하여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이 너희 신앙의 경주를 그치지 말아라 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사실 삶의 터전에 나가서 우리가 크리스찬으로 신앙인으로 온전하게 지켜내는 것이 쉬운 일만은 아닙니다. 참 어려운 일이고 챌린지가 되는 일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에게 힘을 주십니다. 힘을 내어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먼저 말씀하십니다. 힘을 내어라. 내가 너희와 함께 하겠다. 그리고 너희는 오늘 하루를 크리스찬으로 나의 백성으로 온전히 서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말씀은 아주 분명하게 말합니다. 애굽에서 이집트에서 너희를 건져낸 탈출시킨 내가 아직도 함께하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다라는 거죠. 오늘 하루를 우리가 꾸준하게 예배자로 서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의 삶을 예배로 주님께 드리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주님과 함께 동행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실 때 우리는 온전하게 주님의 자녀로 거듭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예배자로 서기를 원합니다. 주님 앞에 예배드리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능력은 부족하지만 삶의 터전이 거칠지만 주님이 우리와 동행하시는 줄 믿습니다. 주님이 나를 붙드시는 줄 믿습니다. 주님이 나의 힘이 되시는 줄 믿습니다. 주님과 동행하며 오늘 하루를 예배자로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고 기대하는 마음으로 오늘 하루 승리하는 베델교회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축복합니다.